아.
한 달, 아니, 일주일에 한 번은 우리 소먹읍시다.
응?
<laughs>
하고 싶은 말은 마음에 담아야
어, 박대리 하고 싶은 말.
배불러요.
아, 배불러요.
태호, 술 먹고 밖에서 안 자기 이런 거 해야지.
아.
하고 싶은 말이요?
술 먹고 안 도망가.
술 먹고 안
우주 많이 하세요.
뭐,
뭐 찍는 거야?
몰라.
몰라.
아, 그냥 우리 팀원들에 대한 얘기요.
다음에는 초밥.
다음엔 초밥.
아, 우리 다음에 노래방 좀 가요.
볼링장, 볼링장.
오, 아, 나 볼링장 좋아, 나.
아, 볼링장.
나 좋아.
아, 진짜 어려워. 진짜 안 가봤다.
태훈 어디?
내년에는 부부 동반으로 같이 <laughs> 볼링장.
꺼져, 꺼져.
여론이 안 좋아, 여론이 안 좋아.
이런 씨뺀 놈아.
이건 아니잖아.
열받기 시작한다. 결혼식 때 들어갈 때와 나올 때 틀려.
자기 결혼한다고 지금 그러는 거야?
올 겨울엔 스키장.
아, 그냥
콜, 콜, 콜. 사장님도 찍어야지.
아.
내년 여름에 시키자.
내년 여름에는 진짜 그거 하러 가겠어. 웨이크보드. 막 땅콩 보트 막 진짜 재밌던데.
나 땅콩 재밌을 것 같아. 태영 씨도 그거 봤어.
올해 일 많이 했으니까 올 겨울에는 꼭 스키장 갑시다. 파이팅!
그거 연출이 아니에요.
가요, 이제.
아버님 한국말 많이.